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로 정말 간단하고 든든한 한 끼 만들어 볼게요. 그냥 있는 걸로 후딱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당근을 준비해서 잘게 다져줍니다. 당근의 달큰한 맛이 은근히 깊은 맛을 더해줘요. 그리고 양파도 반 개 함께 다져줍니다. 양파는 볶지 않고 바로 끓일 거라서 작게 썰수록 좋아요. 이제 냄비를 준비해서 당근, 양파를 넣고 물 세 컵 반을 부어줍니다. 카레가루를 먼저 풀어줄 거예요. 집에 있는 아무 카레가루나 괜찮아요. 여기서 굴소스를 취향껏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. 굴소스가 은근 감칠맛을 살려줘요. 소금이나 간장 대신 써보면 좋더라고요. 이제 오트밀을 한 컵 넣고 잘 저으면서 끓여줍니다. 오트밀이 퍼지면서 자연스럽게 걸쭉해지고 채소들도 익으면서 달큰한 맛이 카레랑 어우러질 거예요. 이제 예쁜 접시에 담아볼게요. 여기에 닭가슴살을 결대로 쭉쭉 찢어서 그 위에 예쁘게 얹어줍니다. 단백질도 챙기고 보기에도 훨씬 먹음직스러워요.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를 솔솔 뿌려주면 정말 근사한 한 끼 완성입니다.